선생님 안녕하세요.
잉?
네, N, 여기에 또 엔지의 여왕이 여기 계시네요.
어? 어? 이게 참 그렇다. 이게 신점으로 보다 보니까 솔직히 난 그래.
네.
이 띠는 있잖아.
네.
아니 그래. 그냥 그렇다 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쥐띠잖아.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쥐띠분들 나이별 운기.
어, 어. 응, 삼십 세.
네.
자, 내년에 병자생 분들.
네네.
맞죠? 자, 이분들은 이제 작년에, 이제 올해, 이제 지금 이제 내년으로 보자면 올해죠. 이제 오버하지 않고 움직임을 조금 자정시키느라 이제 고생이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들은 이제 무엇인가를 준비를 하면서 조금씩 이제 새롭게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근데 이제 이분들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분들은 이제 똑똑하고 재치도 많고 뭔가 이제 되게 뭐 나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 대체적으로.
음.
근데 이제 자기들의 장점을 가지고 각자의 분야에서 조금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제 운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다만 여기서 but, 자, 운이 좋다고 해서 이제 출발이 좋다고 해서 투자나 어떤 금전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하게 결정해서 그렇게 해서 좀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싱글이신 분들 있잖아요.
음. 네네.
이런 분들은 이제 연애 운도 있어요.
오.
어, 왜 삼십 세이고 싶어?
네.
<laughs> 이제 연애의 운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이 내가 아까 했잖아. 재치도 있고 이제 좀 나쁜 성향이 없다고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떤 매력 발산을 많이 한다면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분들 삼십 세 분들. 자, 그리고 이제 사십이 세 갑자생 분들. 그리고 이제 이분들은 어, 뭐랄까, 자기 개발의 시간을 조금 갖는 이제 해가 될 거예요. 이분들. 이제 새로운 도전에 대비를 한다거나 어떤 뭐라 해야 될까, 내가 해보지 않은 어떤 새로운 것에 출발 되는 시점?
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준비함으로 인해서 뭐 정신적으로는 대체적으로 안정적인 편이지만 그래도 스트레스, 뭐 스트레스나 이런 우울증 그런 관리에 조금 신경을 잘 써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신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습관, 식습관 이런 거 여러 당-, 다방면으로 이제 심신 관련해 조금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고, 어, 이 쥐띠분들이 운은 좋다지만 어떤 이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새로운 출발이라고 했잖아. 노력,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한 해가 될 거예요. 노력.
음.
어, 노력을 많이 필요해야 되고 준비가 필요하니까 잘 준비해서 나갔으면 좋겠고, 음, 뭐, 부부관계, 금전? 뭐, 모든 면에서는 뭐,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갈등을 조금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오십사 세 임자생. 이분들은 이제 나가는 삼재로 이제 조금 이제 웅크리고 계셨던 분들 그냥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움직여요?
음, 그냥 앞, 앞뒤 재지 말고 그냥 막 가, 그냥.
막 움직여요?
어쩔 수 없어요.
어, 어,
어? 이 쥐띠분들의 특징이 조금 욕심이 많아요.
어,
근데 이 욕심이 또 쥐띠분들 이 성향을 조금 이제 노력을 하게 만들고, 오히려 노력을 하게 만들고 도전적인 일에 더 덤비게 된단 말이야. 덤비게 만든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냥 막 그냥 움직여도 될 것 같아. 이분들.
음,
어, 내 자신을 믿고 움직이는 거지. 근데 이 욕심이 과하면 모든 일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이제 인간적인 관계로 봤을 때 좀 경쟁을 하거나 부당한 수단을 좀 사용을 하게 된단 말이야. 경쟁이 심하게 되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욕심이 많아서 내가 조금 더 이제 어떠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분들 조금 자기들 욕심을 컨트롤 잘해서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서 움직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분들.
음,
그리고 육십육 세. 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를 맞았다고 해도 금전의 손실을 크게 없으실 거예요.
음,
어, 성향 이지 육십 세 성향 이분들 대처 보면은 돈을 잘 모아요. 소비 습관들을, 자기의 소비 습관들을 잘 알기 때문에 낭비하는 걸 싫어하고 좀 자기 자신들의 약간 이제 재정 상태나 어떤 이런 걸 안정적으로 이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뭐 투자나 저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계획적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는 있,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약간 자기가 자기 손해를 너무 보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본의 아니게 금전적인 문제가 이렇게 엮이게 되면 나도 모르게 뭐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지만 남한테 뭐 약간 구라를 댄다던가 뭐 상대방이 어떤 불편한 사이가 됐다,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인간 사이에 틀어짐이나 시비 다툴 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신뢰를 잃지 않는 그런 해가 됐었으면 좋-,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음.
그 쥐띠분들 지금 운기 공수 주신 거는 굉장히 대체적으로 좀 좋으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쥐띠.
어, 삼재를 좀 보내시고 또 새로 시작하는 운기라서.
개선을 하면 조금 좋은, 좋지. 개선을, 개선을.
음, 네네.
근데 이 쥐띠들이 조금 뒤끝이 있고 까탈맞고 좀 변덕이 있어.
어, 어, 음. 아, 그래요?
좀 미안해. 근데 그러니까 이 변덕 맞는 게 뭐냐면 좀 쉽게 싫증을 잘 내고 있잖아. 좀 이게 한 가지에 몰입을 못 하는데 욕심이 많기 때문에 돈은 잘 모아.
음,
재치가 있기 때문에 또 사람들 관계도 좋단 말이야.
네네.
어, 그래서 이게 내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개선하면 좋은 삶? 어, 약간 리프레시?
음, 네네네.
어, 한 삶?
어, 네.
음, 을 살 수 있다 이거지.
좋네요. 네네.
나쁘지 않아요, 이분들.
네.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